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다섯째 날 예배를 사랑, 희락, 소망구역 주관으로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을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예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그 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참, 예배를 위해서 김태숙 권사님 기도해 주시고 이어서 이은미 권사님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자녀 삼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새벽 주님을 만나고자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생명이신 주님 임하여 주시어서 은밀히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길이 되시고 생명이심을 믿고 나아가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명인교회 성도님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오직 주님이시기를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영적으로 깨어있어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다스리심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이름의 권세로 승리하고 축복받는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전하신 우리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하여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성령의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 소망, 희락구역 주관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특송 시간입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귀한 찬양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설교 제목 우리 같이 해보겠습니다. 온전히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속사. 한 번 더 합니다. 온전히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속사. 아멘. 첫 번째, 예수님 십자가의 말씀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두 번째, 우편 강도가 예수여 당신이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랬더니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또 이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보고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사도 요한한테 보라 내 어머니라. 세 번째 말씀. 네 번째 말씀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리고 다섯 번째 말씀이 내가 목마르다. 인생을 살면서 정말로 소원이 있고 갈증이 있고 목마름이 있는 것이 인생인데 예수님이 그걸 대표하셔서 친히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그 은혜를 주시는 거죠. 여섯 번째 말씀 오늘 같이 해보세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아멘. 우리 어렸을 때로 말하면 끝, 그겁니다. 일기 써도 끝, 편지 써도 끝, 숙제 끝, 영원한 종결을 말하는 거예요. 이 헬라어로는 테텔레스타이거든요. 테텔레스타이는 끝이라는 거예요. 종결. 완전히 종결에 도달했다. 그게 다 이루었다예요. 빚으로 치면요, 값으로 치면요, 더 지불할 게 없어. 다 끝났는데? 아니 당신 좀 더 내놔야 돼. 아니 저분이 다 아까 냈다니까? 아니 다시 내야 돼. 하루 지났어. 아니요. 예수님께서 테텔레스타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영원한 종결이에요. 더 지불할 것이 없고 또 다시 지불할 것도 없다. 할렐루야. 단번에 십자가에서 우리가 당할 형벌과 죄값을 다 치르셔서 영원히 종결되었다. 끝까지 도달했다. 그 은혜를 따라 살기 원합니다. Paid in full이거든요. Paid in full이라는 게 완전히 지불해서 끝난 거예요. 그래서 테텔레스타이라는 것은 완벽하게 예수님이 구원을 이루시고 종결했다. 그런데 이 다 이루었다는 것은 뭐냐면 좀 어려운 얘기, 유식한 얘기로 저도 말한다면 삼인칭 신적 수동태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셨던 일이 다 이루어졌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이제 다 이루었어 이런 게 아니에요. 아버지께서 태초부터 창세전부터 나를 통해 너희들을 구원하시려고 하신 그 일이 바로 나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내가 십자가에 달림으로 아버지 하나님이 온 인류를 구원하려고 하셨던 그 계획이 다 나를 통해 이루어졌다. 그게 수동태예요. 할렐루야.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에요. 십자가에서조차 영광을 돌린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피 흘리는 뭐 예수님 동영상 보고 이렇게 흐트리지 말자고 했죠. 예수님 처음부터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사제 선언부터 일곱 마디 모든 말씀이 거룩한 기도의 말씀이에요. 한 점 흐트러짐이나 원망이 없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다 이루었다 하실 때에도 내가 했다는 게 아니고 나 같은 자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목사로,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집사님으로 사용하셔서 나 같은 자를 일생 돌봐주셔서 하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이거 왜 이래? 내가 다 했어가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세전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던 그 구원의 일이 지금 십자가 위에서 다 나를 통해 이루어졌다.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겸손한 모습. 할렐루야. 우리가 동영상 떠드는 것과 전혀 달라요. 예수님 거룩한 마음으로 다 이루었다. 아멘입니까? 또 하나 있어요. 의미가 테텔레스타이는 뭐냐면 승리의 함성이에요. 이제 마귀의 일은 멸절되었다. 할렐루야. 죄의 종으로 끌려다니던 너희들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다. 아멘입니까? 우리 자식들이 시험 보려고 한다. 또 어머니가 앓으면서 아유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옛날 어른들 아유 우리 딸 결혼해야 되는데 시장 가면 누구 없나? 좀 아들 거기 누구 없어? 하고서 이걸 해결하길 원하듯이 시험이 붙었으면 얼마나 좋아요. 준비할 때 예수님의 다 이루었다 하시면 아버지의 구원이 구원 계획과 은혜가 이제 종결 구속사가 다 완성되었다는 뜻이면서 동시에 죄의 종과 마귀의 종으로 끌려다닌 너희들아, 이제는 내가 세상 임금을 쫓아냈고 마귀의 일을 멸하였으니 너희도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예수 이름으로 마귀야 떠나가라. 질병 저주는 끊어져라. 예수 이름으로 생명의 일을 일어나라.
이 승리의 함성을 우리도 같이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마치 뭐와 같아요. 좀 이 세상에서 말하면 엄마 나 금메달 먹었어. 또 옛날 어르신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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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듯이 그 승리의 함성과 기쁨이 이 다 이루었대에 들어있다. 오늘 결론 내려볼게요. 예수님 paid in full, 완벽하게 지불되었다. 영원히 지불되어서 또 낼 필요 없다. 평생 무료 회원 이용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평생 무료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아간다. 이 종이 몹시 허리로 고통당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진단서를 뗐어요. 병사용. 그래서 예비군 거기 중대장한테 딱 갔더니, 아이 그런데 김성환 씨 어떻게 병사용이 평생이야. <laughs> 이 진단서가 의사가 써준 걸 나더러 어떡하라는 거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다. 할렐루야. 그게 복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평생 예수님 십자가로 내 죄값이 지불되었고, 그 다음에 마귀는 멸하였고, 나의 내가 죄의 종으로 다시 매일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음을 꼭 고백하고 그 은혜로 주님 영광 돌리며 사는 귀한 백성이 되기 원합니다. 성경 써놓은 것은 읽어보고 결론을 내릴게요. 주, 중간 밑에 있죠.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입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게 테텔레스타이, 바로 다 이루었다는 선언이에요. 또 하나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 읽어보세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멘. 결론 내릴게요. 복음사역의 종결이, 완성이 바로 다 이루었다는 테텔레스타이요. 그 다음에 이것은 세상과 마귀를 향하여서는 예수님이 승리하셨다. 마귀는요, 어떻게든지 여자의 후손을 끌어다가 하나님 앞에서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다. 신명기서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밤에 몰래 암살하지 않고 십자가로 끌고 나와서 영원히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일은 마귀가 이긴 게 아니고 예수님이 승리한 일인 줄 믿습니다.
이 승리의 함성, 승리의 외침, 승리의 은혜를 따라 우리도 작은 예수가 되어 삶 속에서 어떻게 해요? 오늘도 구원을 다 이루신 예수님, 그 능력 권세로 마귀의 일을 멸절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 가정에 생명의 일이 일어나고 우리 골육 친척에게 구원의 일이 일어나고 내 직장, 사업, 삶의 현장에 하나님 생명, 축복, 은혜의 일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한 번 더 끌어오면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신 구주이심을 드러내셨어요. 할렐루야. 진짜로 완전히 승리자이심을 나타내셨어요. 동시에 예수님의 그 부활의 은혜가 죽어서 내가 천국 가는 걸 넘어서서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지금 오늘, 오늘이라는 시간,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주여, 오늘 또다시 주님 안에서 승리가 일어나고 부활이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게 하옵시고 아버지가 영광받아 주옵소서. 그 역사가 나타나는 축복이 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에서 거룩한 주님이 주님의 말씀으로서 일곱 마디 기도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을 우리는 예수님을 왜곡하고 무슨 뭐 피투성이가 돼서 소리 지르는 예수님 보면서 눈물이나 짓고 시시하게 살지 말고 우리 예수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사죄선언을 하시고 그리고 옆에 있는 흉악한 강도에게 내가 오늘 회개하고 예수님 구주로 고백하고 당신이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 모신 우리가 참으로 낙원에서 사는 것이요 천국을 이 땅에 끌어들여서 천국의 도성이 세워지며 사탄의 나라는 무너지는 것이요 그 은혜로 서게 하옵소서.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육신의 어머니지만은 당신도 나를 구주로 믿고 이제 구원 받으소서. 내가 바로 여자의 후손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를 위해 온전히 내가 받을 저주, 내가 당할 죄값을 예수님께서 온전히 죄인이 되어 치르셨구나. 그래서 주님이 죄가 되어 감당하셔 내가 의가 되고 칭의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구나. 내가 살면서 얼마나 목마름이 많은가. 그러나 나에게서 영원한 성령의 생수가 솟아나고 주님의 은혜가 늘 반석에서 샘물 나듯이 채워지라고 주님이 내가 목마르다, 예수님이 목마른 게 아니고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그 속에서 인생의 갈증들을 해결하시려고, 주님 내가 목마르다, 오늘 다 이루었다. 오늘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속사역의 완성을 선언하시고 마귀를 완전히 멸하셨음을 승리의 함성을 외치셨으니, 오늘 우리도 다 이루신 주님 내 안에 임하사 치료하옵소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열매 맺게 하옵소서. 오늘 나의 삶에서 하나님 영광일들이 나타나도록 축복하시고 후일려 누르고 채워주옵소서. 놀라운 승리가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